짱하 꿀빨 꿀빨 냠냠냠. 안녕하신가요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요즘 자주 쓰는 모자들 같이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, 저는 크게 두 가지 스타일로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힙한 무드로 연출하는 비니 하나, 캐주얼한 무드로 연출할 때는 주로 볼캡 활용해서 써서 제가 실제로 쓰고 다니는 비니들 한 번씩 소개를 해드릴 예정이니까 보시고 여러분들 원하는 거는 구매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. 일단은 문의 많았던 순으로 하면 이 아모멘토 bucket hat? 요거를 진짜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. 얘 같은 경우는 소재가 알파카 소재로 되어 있어서 따뜻해. 그래서 얘는 가을, 겨울에 쓰기 좋은 모자라고 보면 좋을 것 같고, 제가 오늘 뒤에 소개해드릴 비니들이 다 한 번씩 이렇게 접어서 쓰는 비니인데, 얘는 그렇게 접어서 쓴다기보다 푹 눌러서 쓰는 벙거지 모자 같은 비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얘는 아모멘토 쇼룸 갔다가 산 건데 살짝 시각 포기하는 이런 느낌. 이게 아마 근데 저 말고 다른 사람들 했으면 이 핏이 아니라고 들었어. 저는 요게 머리 둘레 통이 크다 보니까 푹 눌려서 이렇게 잘 잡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런 식으로 쓰는데, 애초에 아모멘토라는 브랜드 자체가 컨템하면서 미니멀한 무드를 같이 가지고 있다 보니까 요즘 제가 막 엄청 힙한 룩 입긴 해도 정돈된 스타일로 많이 입지 않나? 그래서 그런 쪽에 같이 궁합이 좋은 비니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얘 같은 경우는 앞머리를 일부러 내서 쓰고 있긴 한데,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대부분의 비니들이 앞머리 냈을 때랑 넘겼을 때 느낌이 좀 다르더라고요. 얘 같은 경우는 앞머리 이렇게 안 내고 넘겨서 써버리면 되게 좀 병약해 보이는 좀 그게 있더라고. 그래서 저는 요거는 블랙 bomber나 블랙 뭐 패딩 같은 거 입더라도 깔끔하게 연출하고 싶을 때 쓰는 비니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얘는 텍스처가 되게 매력 있어서 기존에 우리 알고 있는 비니랑은 또 다른 포인트가 있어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좋아하는 비니입니다. 이거는 세인트 미카엘이라는 브랜드인데 얘는 또 다른 느낌이지 않아 살짝? 보통 남자들이 쓰는 스트리트 비니는 옆에가 좀 딱 맞는 편인데 얘는 되게 빵실빵실하니 좀 귀엽더라고요. 게이지가 두께감 있게 나오다 보니까 귀여운 핏이 딱 나오는 것 같아. 컬러가 총 세 가지 나옵니다. 블랙이랑 레드랑 아이보리 컬러 나오는데 써보니까 되게 느낌 좋아서 이 친구를 구매했어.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세인트미카엘 요 세인트가 볼드한 글씨체로 크게 들어가 있다 보니까 키치하면서 힙한 무드 잘 드러내는 것 같습니다. 얘도 울백 소재라 겨울철에는 되게 잘 쓸 것 같은데 봄, 여름에는 쓰기 힘들 것 같아요. 영상 보고 구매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쓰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드는 그런 비니. 비니 쓰더라도 감성감성한 느낌 낼 때 샤넬우 비니 쓰는 딱 느낌 저는 나더라고요. 제가 샤넬 비니는 없지만 그런 느낌 낼 때 딱 쓰는 비니다. 그래서 요거는 좀 힙한 느낌 많이 나는 것 같아.
다음은 이것도 진짜 많이 썼던 거긴 한데 프라다. 일본 여행 때 썼던 거 기억나시나요? 이게 프라다가 비니 사이즈가 엑스라지까지 나와서 저같이 머리 둘레 크신 분들도 쓸 수 있게 잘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얘는 로고 앞에 딱 오게 해서 나 프라다야! 근데 요즘엔 이게 잘 손에 안 가는 것 같아. 너무 프라다니까 어, 이거 이렇게 땡기냐? 리프팅 되는데? 느껴져 느껴져? 이게 눈이 자동으로 리프팅 돼버리네 얼굴이. 그리고 깊이감이 얘는 엄청 깊은 편은 아닌 것 같아요. 살짝 좀 낮은 편? 이게 근데 머리 까고 쓰면 갑자기 확 아파 보이는 거 있거든? 근데 그건 어쩔 수 없죠? 얘 같은 경우는 프라다 요 삼각 로고? 요게 딱 포인트 되는 비니라서 아무래도 요게 좀 금속 장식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힙한데 스트리트한 무드 느낌이 되게 많이 나더라고. 그래서 요거는 너무 캐주얼하고 컨템한 느낌보다 좀 힙한 무드 좋아하시는 분들이 딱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가격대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비니 중에서는 가장 고가다. 근데 만족도도 높고 잘 쓰고 다녔어서 깊이감 요 정도 대의 비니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저는 추천드립니다. 다음은 국내 브랜드 갑시다. 디네댓 왕해자. 이거 얼마였지? 이게 더현대에서 샀어가지고 근데 마침 또 할인 기간이어서 만 원대에 구매한 아크릴 백 비니? 근데 이게 아크릴이라고 막 별로고 이런 게 아니라 오늘 뒤에 소개해드릴 노아도 아크릴이고 슈프림도 아크릴이고 비니 브랜드에서는 되게 흔하게 많이 쓰이는 소재라 아크릴 비니도 좋아요. 오히려 울 소재나 이런 게 좀 관리도 어렵고 가격대가 확 올라가다 보니까 얘는 딱 그냥 어떤 느낌이냐면 칼하트 비니? 컬러가 그때 좀 다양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스트리트 룩 입을 때 같이 쓰려고 샀고, 그래서 보면은 디네댓 이렇게 로고가 typo로 길게 들어가 있어서 이게 딱 포인트 되는 비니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얘는 깊이가 좀 깊어. 여러분들이 비니 살 때 좀 주의했으면 하는 점이 보통 비니랑 같이 스타일링 가는 게 헤드폰이잖아요. 이렇게 헤드셋까지 착용할 거면 프라다처럼 좀 짧거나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이 디네댓처럼 길거나 중간에 애매하게 덮는 세인트미카엘 이런 비니는 좀 피해주는 게 좋아. 디네댓은 정통 스트리트 이런 룩 입으시는 분들 같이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캐주얼하게 스트리트 룩 입을 때 많이 활용하는 것 같아요. 자, 다음은 노아입니다. 노아는 오늘 크게 비교해드릴 게 슈프림이라고 생각하는데 노아랑 슈프림 비니를 제가 제일 많이 쓰는 것 같아. 근데 이게 노아가 깊이감이 딱 적당히 깊은 느낌이고 슈프림은 저같이 머리 큰 사람한테는 좀 얕나 싶을 정도의 깊이감? 핏 자체가 되게 클래식하지 않아? 너무 얕지도 않고 너무 깊지도 않고 지금 이렇게 리프팅 효과도 없어. 이상적인 둘레와 깊이감을 가지고 있는 비니다. 이 노아 로고랑 이 십자가 로고가 딱 포인트 되는 비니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노아가 되게 매력 있는 게 컬러감이 되게 예쁜 게 많아요. 블랙 비니도 물론 좋지만 다양한 컬러 예쁜 비니 선택하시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다. 노아가 딱 그거라고 하거든요. 삼십 대가 입을 수 있는 슈프림. 그래서 이십, 삼십 대 캐주얼 스타일 이렇게 입으시는 분들이 깔끔하게 스타일링 할 수 있는 비니.
자, 다음은 슈프림인데 슈프림 요즘 진짜 많이 쓰더라고요. 근데 이거 보면 알겠지만 얘는 되게 많이 써서 옆으로 엄청 늘어났고 얘는 많이 안 써서 비교적 상태가 양호함. 여러분들이 구매하려고 알아보셨다면 다양한 디자인이랑 다양한 폰트, 막 모헤어 소재 이런 거 있는 거 아실 텐데 저는 요 폰트로 되어 있는 게 가장 클래식하더라고요. 유행도 안 타는 느낌이고 제가 요즘에 입는 뭐 스트리트, 힙한 look, gorpcore look 요런 쪽에 다 두루두루 잘 어울리는 게 딱 요 로고인 것 같아. 그래서 두루두루 다양하게 입으시는 분한테는 박스 로고보다는 요 로고를 조금 더 추천드립니다. 쓰면은 얘도 좀 까고 써야 어울리지. 노아가 진짜 깊이감이나 이런 게 딱 안정적으로 잡아주는 느낌이고, 근데 오히려 저처럼 머리 크지 않으신 분들한테는 슈프림이 깊이감 적당할 수 있을 것 같아. 요거는 워낙 많이 소개해드렸었죠? 볼캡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블랙에 레드 포인트 들어가 있는 camo 볼캡이랑 힙한 룩 입을 때 포인트로 줘서 많이 입었었고 제가 머리 기를 때 되게 많이 도움 줬던 친구야. 그래서 street look, 힙한 룩 입을 때 되게 많이 활용한 볼캡 요겁니다. 요번에 ETCE에서 요거 베이스로 다양한 볼캡 디자인 나오고 하니까 그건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일단 비니는 진짜 그냥 머리 큰 사람들이 쓸 수 있는 비니로 좀 정리를 해드리자면 일단 일 번은 노아가 가격대도 그렇고 디자인도 그렇고 핏도 그렇고 가장 합리적인 것 같아. 그래서 노아 가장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그냥 개인적인 만족도나 스타일에 포인트 주는 비니로는 세인트미카엘 여유있게 나왔고 소재도 보시는 것처럼 되게 잘 늘어나는 소재라 진짜 웬만한 사람들 다 어울리는, 실제로 썼을 때 훨씬 예쁜 비니라 이렇게 두 가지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최애는 슈프림이긴 하죠. 제일 많이 쓰고 잘 쓰고 겨울 진짜 뽕 뽑았다. 제가 이렇게까지 뽕 뽑는 아이템 진짜 없는데 얘는 진짜 뽕 뽑은 것 같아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렇게 자주 쓰는 모자들 한번 소개해드렸는데 똑같은 볼캡이어도 캐주얼한 룩, 힙한 룩에 잘 어울리는 볼캡이나 비니 이런 게 다 다르기 때문에 제 에스엔에스 와보시면 아마 이렇게 모자나 비니 활용하는 코디가 되게 많을 거예요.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러면은 다음에는 찐 뭐 신발, 찐 아우터, 찐 바지 이렇게 소개해드리는 컨텐츠 앞으로 쭉 가져갈 예정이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면 하겠습니다. 안녕.